네, 오늘은 마가복음 8장 1절에서 21절 말씀을 중심으로 변화의 핵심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아주 중요한 관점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는 숲과 나무를 함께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구절은요, 깊이 묵상하면서 파고들어야 하지만 동시에 그 구절만 붙잡고 있으면 이 말씀이 해석이 안 되는 경우가 있더라는 거예요. 앞뒤 문맥을 우리가 잘 살펴보면서 성경 전체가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그것을 볼 수 있는 눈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자, 특별히 마가복음 6장에서 8장까지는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아주 중요한 메시지가 담겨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우리 마음에 관한 메시지라는 것입니다. 자, 6장에서는요, 오병이어의 기적, 또 7장에서는 귀신을 쫓아내는 기적, 8장에서는 다시 이 칠병이어의 기적이 나오는데요. 셋 다 기적이 중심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예수님께서 성경의 많은 분량을 할애하면서까지 우리에게 증거를 해주시고 계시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가는 비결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의 마음을 잘 다스리는 것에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신앙생활함에 있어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은요, 바로 우리 마음에 있다는 거예요. 때문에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잠언 4장 23절 말씀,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 자, 하나님이 주신 가장 큰 계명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누구를 사랑하라? 이웃을 사랑하라. 그 사랑도 우리가 뭘로 하는 거예요? 마음으로 하는 것이고, 누군가를 미워하여 죄를 짓는 것도 바로 우리의 마음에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의 삶에서 행복을 가져다 주는 것도 불행을 가져다 주는 것도 다 마음에서 시작합니다. 자, 사단이 우리를 유혹하는 자리도 바로 마음이죠. 하지만 동시에 성령께서 역사하는 자리도 바로 우리의 마음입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지금 우리 마음 안에 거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여러분, 결국 뭐가 핵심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이 핵심이라는 거예요. 만약 누군가가 날마다 성경을 읽으면서도 정말 마음이 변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단순히 성경을 지식으로만 받아들이는 것이고, 예배당에 앉아서 성경을 읽고 있지만 도서관에서 일반 서적을 읽고 있는 것과 별반 차이가 없는 것입니다. 예배도 마찬가지예요. 주일마다 와서 예배는 드리지만 마음에 변화가 없다면 그 예배는 하나님과는 아무런 상관없는 그냥 종교적인 의식에 불과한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정말 중요한 사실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이 모든 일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일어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더라는 거예요.
날마다 성경을 읽고 예배를 드리면서도 조금도 우리의 마음은 변하지 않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지적하셨던 바리새인들의 잘못이었죠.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7장과 8장에서 강조하신 부분도 바로 이 부분이었습니다. 자, 당시 바리새인들은요, 모세 오경을 달달달 외웠어요. 모세 오경이란 뭐예요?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인가요? 웃으라고는 포인트였는데 <laughs> 아무도 안 웃으시니까. <laughs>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가 모세 오경인데 이것을 달달 외웠다고요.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몇 번을 읽을 정도가 아니라 수십 번, 수백 번, 수천 번을 아마 읽었을 것입니다. 정해진 시간에는 늘 기도를 했고 늘 하나님께 예배드렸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바라보며 뭐라고 말해요? 그들의 마음이 하나님과는 아무 상관이 없다. 관계가 없다. 아주 놀라운 말씀을 우리에게 하셨습니다. 바리새인들을 예수님은 왜 책망하셨을까요? 그들은요, 연극배우와 같은 신앙생활을 했다는 거죠. 화려한 의상을 입고 많은 사람들 앞에서 종교적인 그 모습을 연극한 것이지 그들의 마음만큼은 전혀 신앙인답지가 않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아니, 비극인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일들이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에도 똑같이 일어날 수가 있다라는 거죠. 말씀을 듣고 찬양하고 예배 드렸는데 하나님과 아무런 상관이 없다면, 우리의 마음에 아무런 변화가 없다면 우리 또한 정말로 비참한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하나님께서 마가복음 7장과 8장을 기록하신 이유이고 예수님께서 마음을 그렇게 강조하신 이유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공생애 동안 제자들과 함께 다니시면서 설교하시고 가르치시고 병자를 고치시고 많은 사람들에게 이적을 행하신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단순히 기적을 보여주고 싶어서 그러셨던 것일까요? 아니었어요. 제자들의 마음을 바꾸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원하셨던 한 가지는요, 그들의 마음이 새롭게 변화되기를 바라셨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 곁에서 늘 말씀을 듣고 놀라운 기적을 지켜본 제자들조차 여전히 마음을 바꾸지 않았다는 거예요. 마음이 변화되지 않았습니다. 자, 마가복음 6장에서는요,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오병이어의 기적이 나왔어요. 5개의 떡과 물고기 2마리로 무려 2만 명 이상의 사람들을 먹이신 사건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왜 예수님은 이 놀라운 기적을 행하셨던 것일까요?
물론 예수님의 설교를 들으러 왔던 많은 사람들이 배고팠어요. 굶주렸습니다. 그것을 보시고 불쌍히 여기셔서 그들에게 떡을 주셨어요. 하지만 그것은 겉으로 드러난 이유일 뿐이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신 가장 중요한 것은요, 그들을 변화시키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들의 시선을 바꾸기 위함이셨어요. 자, 그런데 제자들은 그 놀라운 기적을 보고서도 예수님의 뜻을 깨닫지를 못하는 겁니다. 자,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마가복음 6장 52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 제자들이 마음이 어때졌기 때문에? 둔해졌기 때문에 예수님이 의도하신 가르침과 메시지를 알아듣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예수님은 지금 쉽게 말하면 AS를 행하고 계시는 겁니다. 비슷한 기적을 다시 한 번 더 행하시는데 오늘 본문 마가복음 8장에서 떡 7개와 물고기 2마리로 칠병이어의 기적을 다시금 베푸십니다. 그리고 남성만 4,000명을 먹이시는 거예요. 비슷한 기적을 다시 행하신 이유는요, 단순히 배고픈 백성을 불쌍히 여기신 것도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첫 번째 기적을 통하여 깨닫지 못한, 변화되지 못한 제자들과 사람들의 마음을 다시금 깨우기 위함이셨습니다. 왜 여러분 예전에 우리가 수학 문제를 틀리면 다시 어떻게 해요? 수학 문제의 숫자만 바꿔서 다시 푼 다음에 그 문제를 익히잖아요. 한 번도 수학 문제를 풀어보지 않았다는 <laughs> 표정으로 이렇게 바라보시면 제가 얼마나 당황해요. 자, 예수님 또한 반복된 가르침을 통해서 제자들의 굳어진 이 마음을 깨뜨리고 그들의 눈과 귀를 열어주시기 위함이었다는 거예요. 괜히 같은 기적을 반복하신 것이 아닙니다. 오병이어와 칠병이어가 비슷한 기적의 사건이지만 한 가지 다른 점은 있었습니다. 그거 뭐냐면 오병이어의 기적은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한 기적이었는데 이 칠병이어의 기적은 이방인들을 향한 기적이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목적은 같았다는 거예요. 예수님 자신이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임을 알려줌과 동시에 그들의 마음을 바꾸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예수님의 마음과 뜻은 모르고 그저 눈에 보이는 떡과 이적 때문에 예수님을 따르기를 원했다는 것이죠. 왜요? 나에게 유익이 될 것 같으니까. 그럼 예수님의 최측근인 제자들은 과연 이 뜻을 알아들었을까요?
자, 예수님은 두 번째 이적을 행하신 후에 예수님과 제자들은 무리를 피해서 배를 타고 달마누가라는 지방으로 향해 가십니다. 자, 이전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칠병이어는요, 성인 남자만 4,000명이니까 어린아이와 여자들까지 다 합치면 최소 1만 5천 명이 넘는 큰 군중에 모였던, 다시 말하면 대집회였습니다. 엄청난 부흥성회였던 거예요. 자, 제자들은 그 무리를 흩어보내고 정신없이 아마 배를 탔을 거예요. 겨우 숨을 고르려는 그 순간 지금 누군가가 소리를 치는 겁니다. 야, 큰일 났다. 떡을 깜빡했다. 대형 집회 후에 정신이 없이 보따리를 챙기다 보니까 남은 떡을 고작 한 개밖에 못 챙겨왔다는 거예요. 제자들은 무엇 때문에요? 고작 떡 하나 때문에 1만 5천 명이 넘는 사람을 배불리 먹이신 그 놀라운 기적 뒤에도 근심 가득한 얼굴을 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는 거예요. 마가복음 8장 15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떡을 깜빡했습니다. 라고 했더니 지금 예수님은 누룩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여러분, 누룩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누룩은 아주 작은 양만 넣어도 밀가루 전체를 부풀게 한다는 것이죠. 양은 작지만 영향력이 크다는 것을 지금 말씀합니다. 자, 그러면서 예수님은 바리새인과 헤롯의 누룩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이런 것은 무슨 영향력이겠어요? 부정적인 영향력에 대하여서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죠. 자, 바리새인들의 누룩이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기적을 보면서도 끝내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불신앙의 누룩이 그들의 마음을 지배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헤롯은 어땠습니까? 그는 교활하고 간사했어요. 자신의 정치적 욕심과 술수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이 바로 헤롯이고 헤롯의 누룩을 의미합니다. 자, 때문에 예수님은 지금 제자들에게 경고하신 거예요. 너희 마음에 바리새인들의 불신앙이 들어오지 않게 해라. 헤롯의 교활함이 너희 마음 가운데 스며들지 않게 하라. 한마디로 예수님은 너네 아직도 지금 떡만 생각하고 있니? 너희의 생각과 마음은 아직도 바리새인들과 헤롯과 같구나 라고 제자들을 책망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오병이어 이적 이후에도 칠병이어 이적 이후에도 늘 제자들의 마음에 관심을 두셨습니다. 자, 그런데 제자들의 반응은 어떤 거예요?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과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이렇게 말씀하셨더니 16절 읽어봅니다. 시작.
보세요. 예수님이 누룩에 들어가는, 떡에 들어가는 누룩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는 것 같으니까, 거봐, 우리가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 떡을 지금 안 갖고 왔잖아. 이렇게 예수님의 말씀을 엉뚱하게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왜 제자들은 이렇게 오해했을까요? 아니, 왜 예수님의 말씀을 제자들은 전혀 듣지 않았던 것일까요? 물론 떡이나 빵을 만들 때 누룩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게 연결 지을 수도 있겠죠. 자, 그러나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전혀 다른 뜻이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이 이렇게 기록하는 거예요. 17절 말씀. 예수께서 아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 떡이 없으므로 수군거리느냐? 아직도 알지 못하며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 마음이 둔하냐? 오병이어 기적 때도 너희의 마음이 둔하다고 말씀하셨는데 8장 7병이어에 와서도 너희의 마음이 둔하다고 예수님은 가르치십니다. 여기에는요, 여러분, 예수님의 안타까운 책망이 담겨져 있습니다. 제자들이 8장에서도 마음이 둔하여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둔하다는 단어가 참 재미있습니다. 자, 이 말은요, 원래 굳은 살이 박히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자, 여러분, 발에 굳은 살, 특히 뒤꿈치에 굳은 살이 많이 박히죠. 그러면 여러분, 뒤꿈치에 굳은 살이 박히면 어떻게 하세요? 잘 키우세요? 아니잖아요. 물에 불린 다음에 그것을 박박 갈아냅니다. 자, 그런데 굳은 살 갈아낼 때 아프세요? 전혀 아프지 않아요. 왜 그렇습니까? 굳은 살에는요, 감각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몸에 붙어있는 살이지만 이미 신경이 죽어있기 때문에 아무런 감각이 없어요. 마음이 둔하다는 것도 똑같은 말씀입니다. 마음이 굳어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감각이 없어요. 기적을 보고도 깨닫지 못하는 그 상태를 지금 예수님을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제자들의 마음이 굳어있다? 다시 말해서 마음의 감각이 없다? 영적인 감각이 없다? 이것은 굉장히 위험한 상태라는 것이죠. 생명의 위험을 받고 있는 상태라는 겁니다. 영이 죽어 있다는 거잖아요. 자, 그렇다면 제자들의 마음에 박힌 그 굳은 살은 어디로부터 비롯된 것일까요? 본문은 그 이유를 우리에게 계속적으로 분명하게 보여줬습니다. 바로 떡으로 상징되는 이 땅의 것들에 그들의 마음이 매여져 있기 때문이었어요.
생각해 보십시오. 장정만 5,000명, 여자와 어린아이들까지 합하면 2만 명이 광야에 모였습니다. 그런데 먹을 것이 없었어요. 사방이 빈들이니까 어디 가서 이들이 떡을 구해 오겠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놀라운 기적을 베푸셨습니다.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축사하시니, 감사기도 하시니 계속해서 물고기와 떡이 넘쳐나게 되었습니다. 모두 배불리 먹고도 12강줄이나 남았다는 거예요. 그러나 제자들은 그 기적의 참된 의미를 깨닫지 못했습니다. 왜 그렇을까요? 그들의 마음이 너무 분주했고 기적 자체에 놀라느라 정작 예수님이 원하고자 하는 그 뜻을 제대로 듣지 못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은 또다시 이적을 베푸시는 거예요. 이번에는 칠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셨습니다. 자, 그런데도 이번에도 여전히 제자들은 정신없이 나눠주기만 할 뿐 남은 떡이 7광줄이나 거두었다는 거 말고는 기억에 남는 게 하나도 없는 겁니다. 허겁지겁 배에 다시 올렸고 그들의 마음에는 무엇만이 남아있는 거예요? 그 7광줄이 남은 떡을 우리가 가져오지 못했구나. 오직 이 사실뿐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으세요? 그렇게 놀라운 기적을 두 번이나 체험했는데 제자들의 마음에는, 그 생각에는 떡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그들의 마음에 예수님의 뜻과 가르침은 자리 잡지 못했고 세상적인 물질적인 생각만이 남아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오늘 본문을 여러분의 삶에 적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과연 제자들만의 실수일까요? 오늘 우리가 이렇게 주일에 나와 예배드렸는데 다시 집에 돌아가서 세상 걱정만 하면서 어떻게 먹고 살지만을 우리가 걱정한다면 그들과 우리는 다를 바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예수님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단지 과거에만 행하시는 분일까요? 아니에요. 오늘도 우리 삶 가운데 동일하게 역사하고 계십니다. 아니 목사님, 오병이어는 예전에 일어났던 기적이기 때문에 지금은 저하고는 좀 상관없는 것 같아요. 아니에요. 동일한 기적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일어나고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오병이어와 같은 이적을 과거에만 일어난 사건으로 생각한다면 성경은요, 우리와 상관없는 책이에요. 예수님도 2000년 전에 부활하셨잖아요. 오병이어도 2000년 전에 기적이었습니다. 그 옛날 벳새다 들판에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셨던 것처럼 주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 마음 안에서 역사하고 계시며 우리의 삶의 문제 속에서 기적적으로 개입하고 계세요.
그리고 그 일을 통하여서 지금도 우리를 가르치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변화되기를 원하시고 계세요. 그런데 제자들은 그 놀라운 하늘의 진리를 깨닫지 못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그런 걸까요? 그들의 세상의 문제에 너무 눌려 있었기 때문입니다. 마음이 둔해져 있기 때문이었어요. 2000년 전에 제자들의 문제 속에 들어오셔서 기적을 베푸셨던 주님은 오늘 우리의 가정의 문제, 사업의 문제, 일터의 문제, 질병의 문제에 개입하고 계십니다. 혹시 가정 경제가 막막하십니까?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받으시나요? 제자들의 문제를 해결하셨던 주님께서 오늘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방법으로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은요, 오늘도 일어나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경제를 지켜주시고 건강을 회복시켜 주시면 우리는 단순히 문제 해결만으로 만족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 기적을 통해서 주님이 주시는 가르침을 우리는 붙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는 간절히 기도하지만 막상 문제가 해결된 뒤에는요, 하나님 나라보다 돈에 더 마음을 두고 예수님보다 건강에 집착하는 경우가 많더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제자들이 했었던 실수였죠. 그들의 관심은 기적 이후에도 오직 떡이었습니다. 여러분, 살다 보면 우리가 경제적으로 어려울 때가 있죠. 그때 온 가족이 함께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이 문제에 대해서 기적적으로 회복시켜 주실 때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 다음에는 어떻게 돼요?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께 헌신하기보다는 오히려 더 물질에 집착하게 되는 경우가 때때로 있다라는 거예요. 저는 안타깝게도 이런 성도님들을 왕왕 보았습니다. 기적적인 회복을 경험했더니 계속 사업 이야기만 하고 계속 투자에만 관심을 갖게 되고 심지어 이전에 하던 봉사나 헌신도 줄여버립니다. 기적을 경험했더니, 회복을 경험했더니 이제는 그것이 우상이 돼버리는 거예요. 이것이 여러분 제자들이 저질렀던 실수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범하는 실수일 수도 있어요. 제자들은 떡 문제를 예수님이 해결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떡만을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바리새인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말씀하셨는데 제자들은 아, 우리가 떡을 안 가져와서 지금 예수님이 혼내시는구나. 완전히 성경 말씀을 잘못 알아듣는 거예요.
여러분, 가정 경제를 살피는 게 잘못이에요? 아니죠. 건강을 챙기는 것이 잘못입니까? 그것도 아니죠. 건강도 중요하고 경제도 중요해요. 하지만 그 모든 문제 속에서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를 놓쳐버리게 된다면 그것은 잘못입니다. 그것은 제자들처럼 떡에만 매달리는 것과 다르지 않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왜 우리 삶에 다가오셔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걸까요? 단지 우리의 현실적인 문제를 위해서만일까요? 아닙니다. 주님은 문제 해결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키고 눈을 열어서 하늘의 진리를 깨닫기 위함이셨습니다. 오늘도 주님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그러나 그것은 단지 문제를 풀어주시기 위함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깨워주시고 우리의 삶의 변화를 위해서 기도에 응답해 주시더라는 거예요. 주님의 설교와 이적 그리고 응답은 언제나 우리의 마음을 바꿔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획이셨다는 거죠. 이제 여러분들께 질문 드립니다. 성도님들은 예수님을 믿은 지 몇 년이 되셨나요? 예수님을 믿고 내 마음은 얼마나 많이 변화가 되셨습니까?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좁아 터졌던 나의 마음이 이제는 좀 넓어지셨나요? 예전에는 늘 세상의 떡만 바라보던 눈이 이제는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기 시작했습니까? 우리는 그렇게 되어야만 합니다. 신앙생활 20년, 30년 했지만 아직도 세상적인 걱정으로 근심하고 있다면, 아직도 이 땅의 땅만, 물질만 바라보고 있다면 이제 우리는 변화되어야 합니다. 조금만 어려움이 와도 짜증내고 원망하고 불편했던 마음이 이제는 감사와 기쁨으로 좀 바뀌셔야죠. 예수님 믿고 나서 떡이 얼마나 생겼느냐, 우리가 얼마나 부유해졌느냐, 얼마나 회복됐느냐, 사실 이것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병고침을 받은 것, 재산이 늘어나는 것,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최종 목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과정은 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회복이, 우리의 나아짐이 과정이 있을 수는 있지만 목적과 최종이 돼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만약 우리가 그 정도에 머문다면 본문의 제자들과 똑같이 예수님의 깊은 말씀을 우리가 알아듣지 못한 것입니다. 저는 제 인생에서 많은 축복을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가장 큰 축복 두 가지를 뽑을 수 있겠는데, 첫 번째는 저의 아내를 만난 게 저는 가장 큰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따가 꼭 전해주세요. 제가 이 설교를 했다고. <laughs> 두 번째는요, 제가 믿는 가정에서 태어났다는 거예요. 어린 시절 아버지와 어머니를 보았을 때 어머니가 좀 믿음이 더 좋으셨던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는 어머니의 모습은 항상 예배의 자리에 있었던 어머니의 모습이 기억이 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제가 아버지께서 초등학교 6학년 때 이제 신학 공부를 시작하기 시작하셨고, 고등학교 1학년 때 이제 목사 안수를 받으셨어요. 그런데 그때쯤 아버지는 항상 거실에 나오셔서 기도를 하셨습니다. 치열하게 기도를 하셨던 아버지의 모습이 아직도 기억이 나요. 경찰관이신데 목사로 살아간다는 게 결코 쉽지 않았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더 치열하게 기도를 하신 것 같은데, 기도가 끝나면요, 어린 제 눈에도 아버지의 얼굴이 환해지셨다는 것을 저는 보고 느낄 수가 있었어요. 저의 아버지께서는 인생의 문제 속에서 주님이 주시는 메시지를, 그 마음을 기도를 통하여 알아들으셨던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런지 저는 아버지께서 짜증을 낸다는 것을 못 본 것 같아요. 여러분도 그러시죠? 변화되기를 <laughs> 소망합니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바로 우리의 마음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마음이 변화되면요, 신앙생활과 삶은 변화되게끔 되어 있어요. 때문에 자꾸 떡이 없다고만 생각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부부간의 갈등도 환경 탓이 아니라는 거예요. 남편의 문제도 아내의 문제도 아닙니다. 바로 어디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내 마음에서 시작이 되더라는 거죠. 하나님은 이미 우리를 구원하시고 수많은 이적들을 베풀어 주셨는데 왜 우리의 마음에는 아직도 기쁨이 없는 걸까요? 그것은 내 마음이 굳어져서 성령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지 않고 사탄의 부정적인 속삭임을 우리가 붙잡았기 때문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제 정말 나의 삶 가운데 또 우리의 가정 가운데 고난이 와도 걱정하지 마세요. 기도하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우리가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요, 풍랑을 잠잠케 하신 분이고 우리가 배고플 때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풀어 줬던 분이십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고난과 또 회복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바꾸시고 성숙해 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우리의 마음이 변하면 저는 정말 나머지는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리라 믿어요. 자, 그러니 오늘 우리의 마음을 좀 주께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일평생 마음이 변화되어 가는 은혜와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